네, 걸리면 죽어요. 그래서 오프라인으로 오라 그 얘기야. 오프라인으로 와야 좀 강제적으로라도 공부가 되고 하는 거니까 좀 와라. 우리 학원 안 오더라도 좀 어디엔가로 좀 와라. 어디 학원이든 가서 좀 공부를 해라. 제일전기학원만 좋다 그런 거짓말 같은 소리 하지 말고 어느 학원이든 열심히 좀 나가라 나가. 부탁드려요. 자, 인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하는 새끼 꼭 떨어져라. 예, 여기서 인사는 크게 하는 거야. 네. 자, 이제 결론은 요 얘기 하려고 그래. 결론은 뭐냐면 일단 역회로부터 한번 들어갈게요. 예, 기억나지? 우리가 실제 쓰여지는 소자는 요 세 가지를 얘기하는 거야. 세 가지가. 물론 직류에서는 R밖에 없어요. R밖에 없기 때문에 R은 좋은 놈이야. 아주 착한 놈이야. 성깔도 없고, 예, 아주 착해. 모든 걸 10리터 물 떠서 갖다 부으면 10리터가 그대로 담기는 그런 소자다. 근데 이제 L과 C, L은 누구를 얘기하는 거지? 전동기, 모터라고 생각하면 돼. 모터. 예, 전동기를 얘기하는 거야. L은. C는 뭘 얘기하는 거지? 핸드폰 배터리 하고 생각하라고. 핸드폰 배터리. 예, L은 선풍기. 그래, 물질을 얘기하자. 그냥 제품을 얘기하자. L은 뭘 얘기해? 선풍기. C는 뭘 얘기해? 배터리. 나중에 회로 14장 과도현상 가면 할 얘기니까 지금부터 그렇게 명칭을 정하자. 이거 모터고 전동기고 뭐라고? 선풍기. 이거는 핸드폰 배터리라고 생각하면 돼. 우리말로는 C를 뭐라 그래? 정전용량이라고 해. 정지되어 있는 전기를 모아두는 그릇이다. 그 얘기하는 거야. 교류는 모아둘 수가 없어요. 이건 나중에 얘기하고. 여튼간에 R과 L과 C가 나오고 얘네들이 소자라고. 소자. 근데 얘네들의 단위를 보니까 다 어때요? 달라요. 달라요. 그래서 통합해서 얘기할 수가 없는 거야. 나하고 지우개하고 누가 잘생겼어? 말이 돼? 그걸 질문이라고 하냐 이 새끼야. 그걸 질문이라고. 얘를 마법을 걸어서 사람으로 바꿔놓고, 그지? 예, 그리고 누가 잘생겼어야 얘기가 되는 거지. 어떻게 얘랑 나랑 비교를 할 수가 있냐. 마찬가지로 옴, 헨리, 패럿이기 때문에 얘기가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들의 대빵 누구? 임피던스. 이걸 쓰게 된 거야. 그래서 R이나 L은 임피던스의 직계 쫄따구가 되는 거고, 이쪽 반대편에는 누가 있는 거야? 어드미턴스. 얘는 G나 C가 얘의 직계 쫄따구가 되는 거야. 하지만 우리는 컨덕턴스는 거의 사용하지 않는다 그랬고, 예, C는 사용한단 말이야. 근데 임피던스가 어떤 관계야? 반대편이야. 그래서 이게 결론이야. 이제 R이나 L이나 C를 우리는 다 뭐로 바꿔야 돼? 임피던스로 다 변경을 해야 된다는 얘기야. 잣대를 같은 거로 만든다 그 얘기하는 거야. 나도 지우개로 만든 다음에 어느 지우개가 더 쓸모 있냐, 잘생겼냐 이런 얘기가 돼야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R을 임피던스로 바꾸면 뭐가 되느냐. 작은 편 쫄따구는 그냥 쓰는 거야. 역수로 들어가지 않고 그냥 쓰는 거야. 얘 단위가 뭐였지?
얘는. 그러면 그 단위가 같으니까 그냥 가는 거야. 끝. 아유, 앞으로 내가 물어볼 거야. R을 임피던스 바꾸면 R 하고가 대답만 하면 돼. R을 임피던스로 바꾸면 R. 아, 일단 기계적으로 대답하고 이해는 좀 이따 하고. 예, 다음에 L을 임피던스로 바꿔라 그러면 얘도 자기 편 쫄따구잖아. 네. 그냥 가는 거야. 그냥 가는데 단위가 뭐야? 단위가 뭐야? 안 맞아. 그래서 단위를 맞춰주기 위해서 우리 우는 애기는 뭘 주지? 엄마 젖을 주지. 울지 않는 아기한테 젖 먹이는 엄마가 어딨어. 그래서 여자 젖가슴, 엄마의 젖가슴이야. 그래서 오메가를 곱해주면 얘가 이제 뭐가 되는 거야? 오마가 되는 거야. 그런데 오메가에는 뭐가 들어가 있지? 2파이 F라고 하는 주파수가 들어가 있는 거야. 물을 막 이러고 흔들고 다니는 거지. 물 다 쏟아지는 거지. 그래서 허당이 되는 거야. 그래서 주파수 때문에 무슨 수가 되는 거야? 허수. 그래서 우리 허수 앞에 뭐 붙이기로 약속했었지? 그래서 여기 J, 여기 이렇게 J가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오메가 앞에 무조건 뭐 붙여? J. 자, 결론이야, 이제 결론은. 그러면 L을 임피던스로 바꾸면 J, 오메가, L. 언제 어느 때나. 언제 어느 때나. 조금 시간 지나면 이제 건방 떠냐고 오메가 L 뭐 이런 새끼 있어. 맞박 찍는다? 예, 그냥 외쳐. L을 임피던스로 바꾸면 J, 오메가 L. 한 번 더. J, 오메가 L. 아, 동네 떠나가라. 한 번 더. J, 오메가 L. 아이고, 좋아요. 이제 입에 딱 붙여야 돼. 이제 딴소리 하는 새끼 꼭 나와. 옆에 새끼가 대신 맞박 찍어줘. 네. 아, 확 찍어. 이 새끼 이상한 소리 하면 팍 찍어버려 그냥. 법적인 책임은 네가 지는 거라 그랬어. 돼지가 시켰어. 이런 개소리 하지 말고. 요번엔 C도 얘기해보자. C도 얘기해보자. C는 어떤 편이야? 반대편이면 어떻게 해야 돼? 역수 취해야 되는 거야. 단위 맞아 안 맞아? 안 맞아요. 안 맞으면 뭐 하자 그랬지? 오메가. 애기 젖주자 그랬지. 오메가를 곱해주면 되는 거야. 오메가 앞에 뭐 붙이기로 했지? J. J, 여기서 J가 이렇게 들어간 거야. 근데 희한한 일이 벌어져. 우리는 아무런 상관없어. 뭐 옆에다 붙이나 위에다 붙이나 밑에다 붙이나 뭐 아무 상관없는데 출제위원들은 이 수학자들은 밑에 J 붙는 걸 끔찍히도 싫어해. 개새끼들, 그죠? 그래서 실수화 시켜야 돼. 분모를. 그래서 밑에 있는 J를 위로 올려야 돼. 밑에 있는 J가 위로 올라가는데 부호가 그냥 가면 이게 수학이냐 이 새끼야. 이게 사기지. 예, 그래서 위로 올라가니까 뭐가 돼? 자, 이제 결론 내보자. 결론은 C를 임피던스로 바꾸면 마이너스 J 오메가 C분의 1. 그렇지. 이렇게 대답만 해주면 돼. 한 번 더 입에 붙이자. 시작. C를 임피던스로 바꾸면
마이너스 J 오메가 C분의 1.
에, 어떤 새끼야? 빨리 찍어줘. 누구야 또? 누가 J 한 새끼 누구야? 찍어 이 새끼야. 이 새끼가.
C를 임피던스로 바꾸면 마이너스 J 오메가 C분의 1. 입에 붙여야 돼. 입에 붙여야 돼. 우리 오메가 L을 이제 집중적으로 또 배우겠지만 들어본 적이 있는데 이걸 뭐라 그랬지? 유도 리액턴스 XL이라고 놔도 돼. 오메가 L이 뭐야? XL. XL 이름이 뭐야?
유도 리액턴스.
한 번 더.
유도 리액턴스.
한 번 더.
유도 리액턴스.
다음에 오메가 C분의 1을 우리가 용량 리액턴스라고 하면서 XC라고 쓰는 거야. 물론 이건 뭐 세계 표준에 비해서 정한 바는 없어. X large처럼 이렇게 쓸 수도 있고 N은 XC 이렇게 쓸 수도 있어. 그건 쓰는 새끼 마음인데 그런 거 우리는 변태라고 그러지. 보편한 약속으로는 이렇게 L이나 C를 조금 조그맣게 쓰는 거야. 우린 그렇다 그러면 우리가 뭘 안다고 깝쳐.
그런가 보다.
그냥 그렇다 그러면 그런가 보다 하고 빨리 익히면 되는 거야. 약속만 지키면 된다니까. 좀 이따 이제 이거 집중적으로 다시 얘기를 해드릴 거 바로 할 거야 이제. 다음에 하나만 더 개념을 잡자. 1장에서 했어. 1장에서 우리 제2의 개념이 뭐였지?
90 마이너스
90도에 존재합니다. 기왕 멋있게 하려고 그러면 플러스 90도에 존재합니다. 제2가 무슨 뜻이었어?
2의
2의 크기가 플러스 90도에 존재합니다. 예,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냐 그 얘기야. 할 수 있어?
네.
예, 그 얘기야. 그래서 J라는 개념은 플러스 90도에 존재합니다. 그 뜻이라고. 뭐라고?
플러스 90도에 존재합니다.
예, 이번에는 마이너스 J 나왔어. 이건 무슨 뜻이야?
마이너스 90도에 존재합니다.
그래서 다시 말해서 오메가 L이란 크기가 플러스 90도에 존재한다는 얘기야. 오메가 C분의 1. 나중에 계산해보면 수치로 나와. 수치로. 값이 마이너스 90도에 존재합니다. 라는 뜻이야. 마이너스 J 1.5. 이건 어떻게 표시할 수 있겠어? 1.5의 크기가 마이너스 90도에 존재합니다. 그래서 여기쯤 있습니다. 이렇게 도시할 수 있냐 그 얘기야. 어려워?
아니요.
어렵지 않다. 하나만 더 얘기해볼게. 마지막으로. 잘 따라오면 조금씩 더 얘기하는 거고, 뭐 저녁반은 얘기를 못해요. 예, 얼른 끊어야 돼. 더 망가뜨리는 수가 있거든. 자, 하나만 더 얘기해볼게. 그렇다면 얘는 이름이 뭐라 그랬지?
유도 리액턴스.
그새 사라졌어. 그지? 그새. 그새. 뭐라 그랬는데 왜 아까 대답을 허투루 해버렸거든. 다시 한번 기회 줄게. 이름이 뭐였지?
유도 리액턴스.
이름이 뭐였지?
용량 리액턴스.
그러면 두 개의 리액턴스는 존재하는 위치가 어때요?
달라요.
달라야 정도가 아닌데.
반대.
유도는 어디에 존재해요?
플러스.
용량 리액턴스는 어디에 존재해요?
마이너스 90도.
방향이 어때요?
반대.
방향이 반대야. 하나는 이리로 존재하는 거고 하나는 이렇게 존재한다는 얘기야. 그러면 둘은 동시에 존재할 수 있겠어 없겠어?
없어요. 없어. 한 새끼는 무조건 상쇄가 되는 거야. 요만큼의 XC의 크기만큼 요만큼이 상쇄가 되는 거야. 알았어? 네. 그래서 그 두 놈을 감안한 리액턴스는 여기에 존재한다 라고 보면 되는 거야. 지금 어려운 얘기 아니야? 네. 네, 듣기만 하면 되는데 우리 안 들어서 공부를 못해. 안 들어서. 집중해서 듣고. 요 정도 알아들었다면 이제 거의 다 배운 거야. 또 하고 또 하고 또 할 거야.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예. 자, 이제 들어가 보자. 그래서 임피던스 단위는 뭐였지? 옴. 어드미턴스 단위는? 모. 그럼 IQ 한번 우리 75에 도전해보자. 큰일 났다. 이거 IQ 70에 맞춰서 잘 따라왔는데. 그러면 아까 얘기했잖아. R을 임피던스로 바꾸면. R. 지웠어. 큰일 났어, 이제. L을 임피던스로 바꾸면.
J 오메가 L.
아, 지금 대답 못하는 새끼 많아요, 지금. 예, 꿀 먹은 벙어리들. 예, 슬슬 벌어지는 거야, 이제. 근데 그게 지금은 요만큼인데 나중에서 이걸 못 갭을 못 좁혀요. 나중에 봐, 이제. 예, 지금 따라잡아야 돼. 머리를 쓰란 얘기가 아니라 입을 쓰라고, 입을. 어려운 얘기 아닌데 안 해. 그리고 난 몰라요. 대답 하나도 안 하고 있다가 난 몰라요. 참 자랑이다, 이 새끼야. 어? 그냥 C를 임피던스로 바꾸면
마이너스 J 오메가 C분의 1.
아이고, 잘했어. 예, 아주 잘했어. 그렇게 했잖아. 그럼 요번에 IQ 75야. 75. R이나 L이나 C를 어드미턴스로 바꿔보자. 힌트 줄게. 그래. 불안하니까 힌트 줄게. 실망할까봐. Z는 뭐라 그랬냐면 Y분의 1이래. Y는 뭐지? Z분의 1이라. 지금 Z 구했잖아. 그지?
네.
그걸 뭐만 해주면 어드미턴스야?
역수.
뒤집기만 하면 되는 거야. 역수로만 취하면 되는 거야. 그렇다면 R을 어드미턴스로 바꾸면 뭐가 되겠니?
R분의 1.
어우, 그래. 아이고, 똑똑해. 아이고, 똑똑해. 요번엔 L을 어드미턴스로 바꾸면 뭐가 되겠니?
마이너스 J 오메가 L분의 1.
아이고, 발음이 좀 애매한데. 다시 한번.
마이너스 J 오메가 L분의 1.
예, 그렇지. 마이너스 J 오메가 L분의 1. 요번에는 C를 어드미턴스로 바꾸면 그럼 뭐가 되겠니?
J 오메가 C.
아우, 분해하는 새끼 안 나오네요. 한 새끼는 꼭 나오는데 지금 하려고 하던 새끼 깜짝 놀란 새끼 있을 거야. 아무도 안 해갖고. 그렇지. J 오메가 C 요게 되는 거야. 어려운 얘기야?
아니요.
요런 얘기야. 이런 게 시험에 나올까?
네.
어째 그래. 이 새끼들 아니요 그래야지. 이 새끼들아. 니네가 뭘 한다고. 언제 나왔어 이 새끼야. 이 새끼 쥐뿔도 모르는 것들이. 다시. 이런 게 시험에 나오겠니?
아니요.
나와요. 나와. 환장하는 거야 이제.